안녕하십니까. 라파스 나뽕파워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범입니다. 이 매직 맥가이버 발, 라파스 세나풍 파워 시리즈는 일 단계부터 시작해갖고 벌써 삼십 단계 더블 세트까지 왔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전에 승용차 에스유브이에 달아가지고 뭐 효과가 있었어요?
예, 달아갔지요. 예. 글쎄, 뭐 지금 저 사장님 말 맞다나, 예? 오일을 교환을 안 하고, 그 좀, 어, 카본을 제거하면은 좋은데, 그 지금 내가 그거는, 어, 제 카본을 제거할 수 있는 게 안 돼가지고,
음. 그게 필터 자주 갈고 오일 자주 갈아주면 더 좋아.
이제 그거밖에.
왜 그러냐면 카본을 분해하려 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사장님 얘기로는 원래 그, 저기, 어, 오일을 갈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내가 새 오일 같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내가 오일을 안 갈 수 있게 어떻게 했으면 하는 그런 게 조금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음. 그렇죠. 에스유브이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 그게 가장 내가 지금 저게,
근데 일단 달고 나니까 엔진 소리가 조용한 건 느꼈을 거예요.
예, 그건 맞, 맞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점도를, 필터에서 점도를 잡아주잖아요. 그 이물질을 잡아주잖아요.
예, 오일도 내가 제일, 제일 비싼 걸로 넣어갖고 했는데도 그런데.
예. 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그렇게 신경 써서 관리를 해도 안 되는데 이 대형차는 어쩌겠어요.
그게 안 그래도 지금 카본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내가 지금 요번에 그 콤프를 뜯어보니까 반 이상이 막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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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프가 저 내가 정비공장 가서 보면 콤프가 카본이 깨가지고 빼냈는데 완전히 안에가 딱 굳어 있더라고, 카본이.
예, 이식으로 완전히 굳어 있어요.
예, 이게 이제 가다무리가 되면 나중에 공기가 안 차.
예, 그러니까 이 에어가 어, 엄청 빠지고 뭐 이래서 이걸 갈고 났더만 지금 거의 좀 많이 잡히긴 했는데 그래도
예, 에어도 빨리 안 차고. 예. 그래서, 그래서 카본이 콤프에서부터 생기거든.
예, 그러니까 이 세쿨러 쪽에 하고 뭐 이런 데도 지금 사람들이 만약에 저 청소를 많이 하던데 거기만 해갖고는 되질 않는 것 같아요.
응? 네. 되들 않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카본이 어떻게 생기냐? 먼저 연소를 할 거 아니요. 그럼 불완전 연소되면 뭐가 끓음이 생기잖아요. 그 끓음을 뭐가 닦아내야 될까요?
이게 어쨌든
그 끓음을 마우라도 나가지만은, 그러면 마우라로 나가니까 피엠, 피엠이라고 그러거든. 그 끓음을 디피에프에서 잡아주잖아요.
그렇죠.
디피에프에서 잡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걸 재생을 해야 될까요? 근데 차가 운행할수록 노화되니까 그 재생 주기가 짧아져. 새 차 갖고 왔을 때는 주기가 길던 것이 해마다 갈수록 주기가 짧아진대. 더 오래 타고 더 자주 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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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폭발이 되고, 아, 재생이 되고.
그렇지.
어?
거의 한,
그런데 우리 걸 장착을 하게 되면 연소실에서부터 매연을 에너지로 만든다. 그래서 지금 삼십 단계까지 온 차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 벤츠 오삼공 트레라 저 임시남바에다 미라캡이 있어. 근데 그 차가 오자마자 평택에서 차 출고해갖고 오자마자 내 걸 달았어. 임시남바에. 그분은 뭐, 뭐라고 하고 왔냐? 전에 벤츠 탈 때 아, 중고차에 달아놓으니까 카본이 벗겨지면서 좋은 것을 경험을 했어. 몇 년 타면서. 아, 자기가 새 차를 사면 에이에스를 포기할 망정이라도 무조건 하고 새 차 임시 남바에 달아야 된다. 지금 한 발에도 실기 전에. 왜? 특히 유로 식스는 더 열을 받기 때문에 그래야겠다고 했는데 우연찮게 또 차를 바꿀 기회가 생겨갖고 와서 임시 남바에 달아갖고 벌써 몇 년 됐거든요. 사십만 킬로가 넘었어 지금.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내 걸 이제 계속 장착해 왔을 거예요. 그리고 이전 장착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는 한 십 단계 정도밖에 안 됐거든. 지금 올, 올 중순에 그 이십삼 단계 더블 세트를 하고 갔거든요. 그래갖고 전화가 온 거야. 이제 한 달 정도 돼가니까 내가 디피에프가 터질 때가 됐는데 이걸 달았다 이거요. 그러면 디피에프가 몇 킬로마다 터지요. 그러니까 만 킬로나 하지 만 천 킬로에 터졌대. 근데 이걸 터질 때가 됐는데 안 터진다고 중간에 계속 전화가 오더라고. 나도 주, 궁금하고. 근데 이제 한 달이 딱 넘어가니까 전화가 왔어. 뭐라고 왔냐면 카톡이 왔어. 지금까지 컴퓨터에다 그 저장을 해놨더라고. 요즘 무서운 세상이에요. 그 언제 몇 월 며칠 날 몇 킬로 뛰고 디피에프 터졌다. 이걸 쫙 해놨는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되냐. 보통 만 내지 만천 킬로에 터졌더라고, 디피에프가. 그런데 마지막에 우리 거 달고 가갖고 한 달 또 넘었 진짜. 이만 천 킬로에 터졌대, 디피에프가.
오, 매연
그러니까 이십오 단계에서 그렇게 했는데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하고 가니까 더블로 갚은 거야, 디피에프가.
음, 카본이 안 차니까 아무래도 카본이 안 생기니까.
그렇죠. 더 연소율이. 그래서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하니까 연소율이 더 높아버려서 매연은 연소실에 잡는 게 진정한 매연 절감기라요. 이미 나온 매연은 디피에프에서 포집을 해갖고 태우면 태울 때 열이 얼마 또 납니까? 왜? 기름을 분사를 해갖고 태우니까.
그렇지.
그 연비도 탁 떨어져 본다.
안 떨어져도.
그게 자주 터지니까. 셋째 때 연비하고 디피에프가 자주 재생되면 연비가 완전히 하늘과 땅이라.
그렇지.
어? 셋째 때는 뭐 삼 점 팔 나왔니, 이 나왔니, 막 이런 사람들도 이 일 년, 이 년 타다 보면 질이 나는 게 아니고 연소 환경이 더 나빠져 버리니까 디피에프가 자주 폭발이 되니까 거기에서 연비가 떨어져 버리는 거야. 그래갖고 그래서 유로 식스는 길들이기가 안 된다. 한 일 년 정도 타면 좀 부드럽고 기, 부드, 길이 난 듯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일 년 지나면 다리도 아프고 기아도 한 단 쳐지고.
네.
우리 사장님 이거 중고차 사가, 사갖고 얼마, 얼마 됐어요?
지금 한 이제 이 개월
아, 이 개월. 그런데 차 많이 손봤죠?
전부 손봤죠.
이 개월 동안에.
다 지금 껍데기도 전부 다 새 차로 다 바꾼 거예요.
어, 그때기도 뭐 했어요? 탑, 탑도 바꾼 거예요?
전부 다 다 바꾼 거예요. 탑도 바꾸고 다 바꾸고.
이 개월 동안에?
일 많이 했네. 뭐야, 이리 새 차인가 했네. 난 중고차 갖고 온다더만.
저 무진동까지 다 다른 거예요.
야, 그러면 내, 내 차 만든다고 돈 많이 들어갔네.
그래서 돈을 많이 들어갖고 지금 영혼까지 끌어모았어요. 마지막 차라고 지금.
야, 마지막 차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 내가 지금 사장님을 안 지가 벌써 몇 년 됐잖아요. 그때 트라고 사가지고 중고 사가지고 그때 사장님이 아마 출장을 왔으면 그때 아마 달았을 거예요.
그렇지. 네.
그때도. 예?
아, 그때만 해도 바쁘니까.
그때도 그때도 알고 알았는데 그걸 마음은 있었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 요번에 요거 사면서 그냥 어떻게든 요번에 달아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잘 먹었습니다. 이 머리 따까리 열려야지 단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아무나 다는 제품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는 이게 지금 어, 저속 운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매연 같은 거라든가 이게 이제 어, 좀 문제가 되니까 예, 그래서
응. 어. 유로 식스는 지약이야, 저속운행. 구네바리가 완전히 죽을 맛이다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달아가지고 왜냐면 지금 이 고장 나면은 또 우리 차마다 또 대차를 해주고 나가야 되고 이래서 고치러 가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예,
배, 저 볼보 이백팔십 말이야.
예,
그 저 저 저 음성에서 여기까지 빈차로 왔어. 왜 왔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뭐 쓸만하구만은 그게 오 년 됐다던가. 근데 차가 한 사, 오 년 돼 보니까 그때부터 차가 정비 공장 쫓아가기 시작하는데 일 년에 스무 번 이상을 가더래. 그런데 이 양반도 고정일을 하는 기라. 아, 그래가지고 차 빠져나오려면 그렇게 힘들대. 어, 일을 해야 되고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대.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양반이 달고 가자마자 일 년 만에 궁금해잖아요, 나도. 아, 일 년에 스무 번 이상 들어갔는데, 그리고 중량을 몇 톤짜리 싣고 다녔는데 이렇게 벌써 수입차인데 그러냐 하니까 팔백 그램 싣고 다닌대. 그럼 뭘 싣고 있는데 팔백 그램짜리 짐이 고정짐이 있어. 그러니까 이 반바, 승용차 반바 앞에가 스티로폴이다 대 또.
예, 약한 그러니까 가벼운 가벼운 짐이죠.
아, 그러니까 무게가 없지. 부피는 있는데.
부피지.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일 년 돼가지고 제가 궁금해가지고 갔거든. 아, 전화를 했거든요. 한 번도 안 갔대. 갖고 일 년 육 개월 돼가 또 궁금해서 전화했어.
달고
한 번 갔대. 왜 갔냐고 그러니까 리콜 공짜로 해주는 게 있어서 갔대.
어,
뭐 정비공장 뭐 소모품 교환으로 안 가니까, 아니 몰라 큰 차 끌고 가요. 내가 저, 저 승용차 타고 가갖고 내가 간대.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 정비공장 갈 일이 없더래.
장비 그거 없지요.
네? 내가 이 년 아마 넘었지 싶은데 내가 또 전화해봐갖고 확인해봐야겠어. 뭐, 뭐 가라 내가. 에, 이 차가 몇 년식이요?
이게 십삼 년식.
음, 어, 어,
그때 내가 사장님한테 조언을 듣고 그때 요소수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는 거하고 그 조언을 듣고 이걸 내가 그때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갖고 이 차로 구입을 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어차피 연식은 따, 따라갈 수가 없거든. 요건 유로 식스보다 유로 파이브는 또 벌써 자동차 그 폐차하라고 보조금 주고 있잖아요. 유로 식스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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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도.
예. 네.
요소만 들어간 디피에프 없이 들어가는 차들 있잖아요. 그 차 지금 정부에서 조기 폐차 그거 신청 받으면 해주고 있잖아요. 깜짝 놀랐어, 내가.
이게 자꾸 환경 규제를 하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 차가 마지막 차 같으면 유로 식스는 가능해. 근데 유로 파이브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언젠가는 단속할 거 아니야.
하겠지.
예. 몇 킬로 탔어요?
지금 백, 백삼십육만 육천 킬로 좀 넘었어요. 원래 그가 엔진까지 다 바꿨다고 하더라고.
자, 아,
그러니까 엔진까지 다 바꿨으니까 지금 엔진 소리 들어보면 상당히 좋아요.
예.
예?
뭐, 새 걸로 바꿨으니까 뭐 당연하겠지.
예. 아, 뭐, 하여튼 새 거든 뭐든 간에 하여튼 엔진을 바꿨다는데 뭘로 바꿨는지는 나는 모르는데 일단 내가 끌고 다닐 때 보면 엔진은 아주 어, 소리는 좋아요.
어. 예. 음. 오히려 보링발 까당까당 친 차보다 보링을 한 차들이 나서 사는 거야.
아이,
그래서 보링 했냐 안 했냐 따라서 백만이 넘으면 이 차값이 달라져 버려 벌써.
그렇겠지.
어, 보링 한 근거만 있으면 차값을 좀 더 받더라고. 다음 몇백이라도.
네, 그렇죠.
어, 그건 다 아는 공식이에요. 자, 그러면 아, 완쓰리네. 완쓰리 같으면 주, 중량은 주로 몇 톤 싣고 다녀.
중량은 뭐 한 십 톤도 안 돼요. 안 되는데 저기 산에서만 하니까.
아, 근데 근데 왜, 아, 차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음, 음.
왜냐면 이걸 왜 구반으로 했었는데 회사에서 내가 그 십사 톤 차를 요구를 하니까 그래서 전부 다 지금 다 바꾼 거라고 요거.
아, 그래요. 그래. 아, 예, 완쓰리로.
네, 전부 다 차도.
아, 그렇네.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저 축이 하나 더 있으면 안전하니까, 어, 그런, 어, 안전도 요구를 하더라고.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무게, 무게짐을 조금 실으면 보험도 뭐, 어?
어. 뭐,
윙값, 윙 빼, 저 무게 빼고 뭐 빼고 하면은, 어?
어,
뭐 칠 톤 이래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은 한 십이 톤까지는 뭐 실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자, 그러면, 아, 유로 식스, 아, 삼백오십 마력입니다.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풀기 전에 엔진을 언제 갈았어요?
엔진을 요거 사면서 한 두 달 됐나 지금?
어, 자, 만져보세요. 저, 어, 엔진을 새 걸로 바꿨단 말이 맞네.
네.
오일이 많이 깨끗하거든. 왜 그러냐면 벌써 백만 넘은 차 같으면, 어, 오일이 엮고 한번 시동만 걸어도 새감새감하거든. 어, 근데 지금 엔진이 오일이 많이 깨끗한 거 보면 이리 와 보이소. 이제, 이제 문대 봐서 감각을 알겠죠?
응,
자, 우리 요 폐유. 자, 몇십만 킬로 뛴 폐유. 만져봐요.
어, 부드러워.
부드럽죠?
많이 부드러워.
그리고 엔진 안에, 오일팬 안에 있는 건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이 오일이 우리 새, 새 오일보다도 더 매끄러워요.
응.
그래서 정유 오일이 새 오일보다 더 좋다는 얘기라. 깨끗하기만 하면. 그리고 이거 카본이라. 우리 카본 분리기 없을 때, 카본을 빼내는 게 없을 때, 여기 힐타스를 다 걸렸을 거 아니요.
바닥 걸렸지. 그래, 저기 안, 안 돌아가고 나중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고, 고민을 한 거야. 카본 분리기를 초창기에는 이십 리터짜리, 삼십 리터짜리를 만들었어.
근데 이게, 근데 이렇게 지금 내가 이 힐타 여기로 밑, 아니, 그러니까 카본의, 카본은 밑으로 빠져요?
지금은 이렇게 안 낍니다. 우리 오해한 분들이 있어. 이거 다른, 예, 다 저 카본은 떼뿌니까 상관이 없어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됐냐고 나한테 항의 전화 온 사람들 있어. 그렇게 하면 내가 기술이 하나도 발전이 안 돼. 그죠? 오히려 카본 한번 만져보시오.
이거는 그냥, 이거는 뭐 완전히
살짝 만져보시오. 자, 좌우로 문대봐요. 뻣뻣하죠?
뻣뻣한 정도.
뻣뻣한 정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카본은 지도 안 해요, 또 잘.
예, 안 져요, 카본.
지문이 바뀌면 지도 안 해. 수세미로 닦아야 돼. 예. 자, 그리고 이리 와봐요. 카본이 얼만큼 무섭냐면, 연소실에서 카, 카본이 많이 생기잖아요. 끓임이 많이 생기면 요 안으로 파고 들어간다고.
그렇겠지, 아무래도. 어, 그러면 그 벌어, 벌어지겠지, 이제.
요 안으로 폭발할 때, 뭐, 그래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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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카본이 탄소 성분이잖아요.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예,
금강석, 저 다이아몬드 원소가 사-, 탄소 아니요. 그게 안에 들어가갖고 이 키를 물어버려요. 아, 압축링을 물어버려.
이게 안 돼. 이게, 이게
그러면 이게 벌어져야 되는데 안 벌어지니까 이, 이 벽을 때리는 거야.
안 벌어지니까, 어,
이게 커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요. 이게 딱 들어갔으면 이게 더 많이 흔들리잖아요. 이게, 이게 때려버리는 거야. 그래, 우리 거 단차인데 이거 봐서 카본이 없잖아요. 대가리에 카본이 없잖아요.
그렇지.
얄랑얄랑 하잖아요.
그래야 폭발력이 있지.
예. 그리고 벽이 때린 게 없잖아요. 이게 왜 보링을 했냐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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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요, 오일 피스톤에 싸주는 오일 요게, 여기 또 대가리가 나가더라고. 나가니까요, 오일을 못 쏴줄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다, 달라붙어 버리더라고.
어,
그게 보링할 때도 요거 몇 푼 안 되니까 이걸 바꿔줘야 돼. 근데 대부분이 이건 안 바꿔지.
거의, 거의 안 바꿔.
예.
쓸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무조건 다 쓰지.
예, 예, 예. 그리고 메다로가 여기 보이소. 우리 그 내가 색깔을 자꾸 얘기하잖아요. 색깔이라는 것은 자색에 붙는 색깔이가 아니야. 비철, 비철, 요 맵기.
맞아.
그럼 그거 요 돌아갈 거 아니요. 돌아가다 보면 이게, 이게 이제 빨갛게 벌거진다고. 맵기가 벗겨졌잖아요.
다 벗겨져.
그러면 이제 내가 노란 색깔이 나왔냐 물어보거든. 색깔이 나왔다고 전화 온 사람들 얘기하면 힐타 교환할 때 우리 닦으면 노란 색깔이 하얀 색깔 비교가 되잖아요. 노란 색깔이가 나오면 내가 무조건 보링 들어가라고 그래.
아, 노란 게 나오면,
계속 나오면. 왜 그러냐면 보링빨 다 됐으니까.
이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깎아먹고
예, 그, 그, 그런데도 안 들어가면 이게 이제 뜯겨 나가. 뜯어먹어. 그래도 안 가면 이제 이 키가 넘어가지고 이렇게 안에서 해를 쳐버려.
돌아버린다고.
그러면 잘못하면 엔진 실린더 블록까지 나가버려.
블록도 나가고 안 그러면
예, 여기 봐요. 키가 넘어간다고. 요 키가 있잖아요. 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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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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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파고 들어가면 이게 안에서 뺑 돌아버려.
감샤오까지 다 나가고.
헐거부니까. 그래서 우리 걸 장착하면 이 나오던 색깔가 팔, 구십 퍼센트가 안 나와버려.
어, 그래야,
그래서 내가 오일 갈지 말고 오란 얘기가 그 얘기라. 증거를 남기자. 오일을 빼불고 새 걸로 바꿔보면 쇳가루가 어디로 가고 없잖아요.
그렇지.
예, 그래서 폐유 상태에서 오일 교환 직전에 달면 중고차들은 특히 좋다. 엔진 상태, 새 차도 마찬가지라. 새 차도 잘못 조립된 거 있더라고.
그렇지요. 아니, 뭐, 그거야, 뭐, 사람이 하는 거지.
예. 그걸, 그걸 우리는 확인을 해준다, 이거. 예. 한번 장착해 봅시다. 예, 드디어 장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경유정류기, 카본 분리기, 분해기. 예, 이렇게 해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오케이. 공간은 좁은데 뭐 닿지는 않습니다. 예, 탑이 바짝 붙었는데도 예, 닿지는 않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예. 이 차가 유로 식스인 줄 알았더만은 유로 포입니다. 유로 포. 탑이 너무 깨끗하고 저 탑갈이를 했답니다. 제가 십삼 년식인데 유로 식스가 돼갖고 내 머릿속에서는 이십삼 년식으로 알아들었죠. 그러니까 뭐가 안 맞았는데 마후라가 딱 보니까 아, 이게 벌써 유로 식스하고 틀렸습니다. 예, 차는 너무 깨끗합니다. 어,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수리한 차를 사왔네요. 예, 필터, 아, 맥필터는 어, 엔진 오일의 점도를 유지하고 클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점도를 떨어뜨리는 가장 큰 물질이 어, 고형 물질이 있고 액상 물질이 있어요. 액상 물질은 수분하고 경유 성분이고, 고형 물질은 카본, 슬러지, 또 입자 먼지, 에어클리너를 통과하는 온갖 물질, 그리고 카본이 있습니다. 여기서 카본이 지나가면서 입자가 작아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카본을 침전시켰다가 이렇게 빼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분해를 해주고, 경유정유기는 인젝터도 보하고 기름도 가열해주고, 그래서 사계절, 사계절 연비 편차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어, 레인이 에너지가 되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연소가 잘 되게 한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해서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풀악셀 한번 밟아보시죠. 자, 느낌이 오는가? 풀악셀 한번 밟아보시죠. 바로 넘어가죠.
예? 원래 넘어갔어.
예, 원래 넘어가는데 이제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거야.
넘었는데,
오케이. 근데 노후된 차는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두 번 후가시를 줘야지 넘어간다는 사람이 있어.
어,
근데 우리 딱 보고 깜짝 놀란 게 한 방에 넘어가 볼게. 유격이 지금 올라와 있을 거예요.
어, 브레이크도 이렇게 또 올라왔고.
예, 폭, 폭발하는 유결, 악셀 페달 유격 자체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연소가 잘 되니까 지금. 이건 맛배기라 아직. 일 년 타면 더 좋고 이 년 타면 더 좋고 삼 년 타도 더 좋다고 전화가 와요.
일단 가면서 이제, 가면서 또 느껴봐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좋은 걸 또 느끼냐고. 예. 그게 이제 첫 술에 배부른 차도 있고 첫 술에 배 안 부른 차도 있다는 것만 알면 돼요. 차마다 다 틀리니까.
같은 차종이라도 또 틀리더라고요. 참 내가 그거 보면 개성이 다 각각이다.
음, 그럼,
쌍둥이도 개성이 틀리더라고. 예, 똑같아요. 자동차는 절대 안 똑같더라고.
안 똑같지.
예. 똑같이 차 뺐는데 어떤 차는 기름을 한 발을 더, 더 빼먹는데, 내가 대한통운 다닐 때 어떤 차는 못 빼먹는 차는 못 빼먹어.
어,
사람이 밖에도 못 밖에, 못 빼먹더라고.
똑같지.
왜? 기름이 더 먹는 차가 있더라고. 똑같이 나왔는데.
그렇지.
야, 그거 보고 내가 알았지. 그런 경험을 안 했으면 내가 뭐, 못하지. 응? 우리 대한통운 저, 어, 씨아이 그 컨테이너 할 때는 어떨 때는 뭐 다섯 대, 열 대 이렇게 한꺼번에 나오잖아요, 차가. 그러면 같이 일할 때가 있다고. 그 코스를 같이. 그러면 연비가 다 틀리는 거야. 와, 희한하지.
아, 차이, 차이 많이 나지.
응. 근데 한 말까지도 차이 나더라니까. 장거리 갔다 오니까. 그것 보면서 내가 아, 차는 안 똑같다 알고 있었는데 이 사업을 하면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 아, 난 우리 밸브, 기름 가열 밸브도 열고 잡은 것도 똑같은 스카니아 오사공인데 어떤 차는 다 여니까 좋다고 방방 뛰고 연비도 더 올라왔다 방방 뛰는데 어떤 차는 사람이 나는 더 다 열어보니까 더 힘이 없고 차라리 조금, 조금만 열어놓은 게 더 나한테는 좋습니다 하고 전화가 와요 또.
차이가 못 간다.
그래서 나도 황당하지. 근데 대체적으로 한여름에도 다 여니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좋다고 그러더라고. 우리 기계 네 개 이상 달린 사람 이십오 단계 이상 달다. 브레이크 밟아봐요. 브레이크도 유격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브레이크가 올라왔어.
올라왔죠?
아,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가고, 내 그것 때문에 특히 또,
예. 예, 우리 거 달면 차도 잘 나가지만 브레이크가 잘 들어요.
또 브레이크가 잘 들어.
예. 그건 에스유브이에서도 느꼈을 거예요. 왜? 그래요. 차만 잘 나가면 위험하다. 어, 예, 차, 차만 잘 나가면 위험하다.
그렇지.
그리고 기름, 내가요, 지금까지 이십오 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기름 나는 차보다 기름 더 먹는다 해서 부도난 사람 못 봤어.
차만 들러.
근데 정비공장 쫓아다니니까 그 차가 부도나더라고. 왜 카드 저한테 끌고 놓고 못 막으니까 부도나쁘더라고.
그러면, 아이, 그건 백 퍼센트.
만세부를 부르더라고.
다 디신
난 그거 전부 다 그걸 너무 많이 봤어. 카드는 카드 다 빌리고 한도 빌려갖고 갚을 길이 없으니까 나 차 던지고 가야겠습니다. 기사 타러 가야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봤다니까. 예. 그래서 내가 깨달은 게 뭔지 압니까? 기름을 조금씩 더 쓴 것은 관계가 없어. 조금씩 더 나가는 거니까. 다른 사람보다 많이 나가봐야 막 이삼십만 원밖에 더 차이 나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차가 고장나는 거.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차이가 나쁘니까 수리비에서 손 만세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제품은 기름도 남지만은 또 차 수리 정비공장 가는 그 횟수를 줄이니까 그만큼 음, 우리 차주님들 통장이 밑빠진 덕에 독을 막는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우리 사장님, 어, 저하고 저 몇 년 전부터 에스유브이에 달아가지고 알던 분인데 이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저도 마음이 놓입니다. 예, 삼십 단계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광고도 많이 해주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내가 건강 강의도 하거든요.
아이고.
카톡 보내주니까 그, 그, 그대로만 하면 오 년에서 십 년을 더 운전을 할 수 있어, 건강하게.
아, 그래.
예, 감사합니다.